배는 배, 배. 배. 보이시나요, 배. 배, 배. 그렇죠, 배죠. 시골에는 어딜 가나 이 꽃이 엄청 많아요. 계란꽃. <laughs> 계란꽃. 노란자, 흰자. 아, 그렇게 많이 봐도 이 꽃이 무슨 꽃인지를 모르고 살았네, 내가 진짜. 이게 꽃인지 뭐 풀인지 그냥 풀인데 이렇게 꽃같이 피는 건지 그것도 잘 모르겠네요. 저도 촌에서 어릴 때까지, 안 어릴 때까지 뭐 스무 살까지 살았지만 이쪽이 제가 아까 전에 계속 오면서 그 또랑 큰 도랑 쭉 계속 저게 보이시죠? 저기 뚝, 뚝 저기가 저수지거든요. 예전에 여기도 고기 엄청 많았어요. 예전에 중학교 때 이런 식에 좀 물 좀 가물면은 물판에서 그냥 흙으로 물 위쪽에만 막아놓으면은 물이 가물어서 그렇게 많이 흐르지가 않으니까 어느 정도 뚝을 흙으로 싸면은 물이 안 넘치면은 조금 시간 지나면은 밑에는 물이 없으니까 그러면 어, 막 붕어도 진짜 막 누런 붕어 막 진짜 손바닥만 이런 건 그냥 보글보글했고 막 장어, 뭐 메기, 메기, 감치 뭐 자주.